깍지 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앞쪽으로 흔들어 주시고 주먹 쥐시고 손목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쪽으로 깍지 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시고 밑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에도 저와 함께 운동 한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집에서 배울 수 있는 간단한 유산소 운동 한 가지 배워보실게요. 먼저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팔은 허리 위에 올려주시고 제자리에서 다리를 최대한 높게 올렸다가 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실 양지노인복지관 최고의 아리따운 미녀 두 분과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오늘 저와 함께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한번 배워보셨는데요. 지금 전주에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이 되어서 밖에 나가기가 힘드실 텐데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 건강한 몸 만들어 보실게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